어.
아, 존나 시끄럽네, 이 새끼들.
들려라! 심장의 고동소리!
야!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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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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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
<laughs> 이 새끼 마이크 소리 줄여놔야겠다.
그 짐 같은 거 열 수 있음. 오, 시작부터 구상 나쁘지 않다.
코코넛.
아이씨, 코코넛 통째로 넣으니까
와, 저거.
무겁지?
배낭이 존나 무거운데? 잠깐만.
와, 상자다. 이거 독토네, 독토 이거. 저거 이거.
오.
KL 떨어, 살아있네.
스태미나 너무 부족.
뭐, 이거 줄 해줘?
필요 없을 듯?
그냥 거기서 우클릭 눌러서 해줘.
필요 없을 것 같다는데?
에?
우클릭은 해줘야지, 이 새끼야.
아하.
우클릭은 안 해줬구나 정작.
한 번 더 떨어지면 붕대 써야겠다.
됐어? 그냥 나 구상 3개임.
피가 좀 크게 달았어.
나 구상 3개임 그냥 써.
으쌰. 오케이. 점프랑 시프트랑 같나? 벽 올라갈 때.
어, 아마?
똑같아.
오, 독초! 아!
케이언 어디 갔니? 어느 쪽으로 갔니 케이언?
네가 보고 있는 쪽으로 왔을걸?
여기요. 여기 있는데요?
잠깐만, 버그 또 쉣!
그래, 저기 있네.
내 다리! 내 다리 씨발아! 정상에서 만나!
<laughs> 씨발.
아. 아이, 아이, 아이.
안녕?
뭐야?
어, 저기 보인다. 어이, 건너편!
어이.
살아있었구나!
예, 예, 예.
정상에서 만나! 내가 먼저 올라간다! 나의 승리다!
내가 저 새끼 보고 케어해주느라 그냥 존나 한참 여유롭게 옴.
맞음.
<laughs>
케어, 이거 봐봐. 내 등 봐봐.
와우.
<laughs> 지랄. <laughs> 지랄.
미 한번 먹.
먼저 갑니다.
오케이.
유후. 유후.
해도 뛰어도 되고, 또 뛰어도 되고.
유후. 아, 스태미나.
씨?
SCC 일로 와야 돼. 가려면.
근데 저거 상자는 어떻게
어.
상자?
너 상자 못 먹어.
못 먹어?
저거는 사실상 못 먹는다 봐야 돼.
스태미나가 부족하려나? 타고 가도?
아,
인정. 요건 뭐야? 나팔버섯.
이제 끌어올려주고 따라갈게.
오케이. 안개는 자기장 같은 거야.
자, 점프 좌클릭.
오! 떨어질 뻔.
그래서 두 번 잡아줬잖아.
나이스. 저기도 다 미끄러워요. 미끄러워요. 아, 씨발, 잠깐만요, 이거.
미끄러울 땐 살짝 후퇴했다가 와.
너무 미끄러워요.
야야야야야.
우후! 유후!
뭐 사고 났니 얘들아?
어,
캐스리는
저 미친 새끼가 나를 밀어버렸어. 그리고 저 새끼 어디 갔어?
잠깐만. 캐스린 부활하지 말아봐. 내 목소리 들림.
올라갈게, 난.
자기장 와서 쉽지 않을 텐데 지금. 어 씨발 좀. 어우 나도 잘못 떨어졌네. 저 위에서 떨어진 거면 이쪽으로 떨어진 건 맞을 텐데. 저 있다. 저대. 어우 씨 잘못 떨어졌다. 제발. 어우 제자 나도 잘못 떨어졌네. 안녕? 마지막에 덩쿨 잡는 거 실패해서 못 살리고 나도 떨어졌어 씨.
수균.
유후!
이번에도 어쩌다 보니 변수가 굉장히 크게 생겨버렸고.
올라가는 길에 비가 오면 어쩔 수 없잖아요. 으아, 젠장. 배고파. 이거 어떻게 들냐, 가방. 아, 이렇게 되는구나.
당신이 들게? 가방 드는 역할은 좋지 않은데?
내가 처리해야지.
그 무거워가지고.
그러니까 피지컬 개쩔어야 되는데.
야, 존나 높다, 씨발. 존나 높은데?
야, 눈 온다.
와, 추워. 아, 추워진다.
적당한 곳에 이렇게 숨으면 돼.
여기 있으면 안 추워?
그리고 지금 내가 찾는 게 안 보이거든? 그 겨울 열매라고 귤같이 생긴 게 있어. 아, 폭풍?
어, 눈보라 온다. 잠깐만요. 걔야, 빨리 올라와.
아니야, 난 빨리 여기 있을래. 기분 안 맞지.
여기도 안 맞지. 놀라운던데 여기도 안 맞지. 어, 씨발, 살짝 맞았다. 귤이다, 귤.
예.
귤이 좋아, 근데 저거?
그 좋은 건 아니고 여기서 먹을 게 얼마 없어 그냥.
지금
아이고.
살긴 살았다.
내 떨어졌니 살짝?
매우 큰일 났어.
잠깐만. 그냥 내려가. 그냥 내려가.
됐다. 좆될 뻔, 죽을 뻔했다. 와, 씨발. 왜 이렇게 자주 와?
그러게. 그냥 운인 거 같은데?
아까랑 다르게. 나 근데 좀 녹여서 가야 돼. 존나 많이 들었어.
나이스, 내가 밧줄 해줄게.
괜찮아. 돼 일단. 아, 나 안 된다.
아이고, 씨.
<laughs> 죽인다. 살았네?
죽었어.
내가 붕대 떨궈줄게. 일단 해봐.
상황이 조금 많이 안 좋은데 근데 우리?
살았다. 나도 피가 없어. 그리고 나
일단은. 내가 올라가서 해볼게, 일단.
아,
눈보라 올 것 같은데.
안 됐다. 가방을 다시 들어야겠다 이거.
올 거면 빨리 와.
상자를 좀 주변에 찾아보거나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상태면.
그러니까
상자가 어디 없나?
여기 올라와 갔어?
거기 올라가 봤어 한번. 계열도 어디서 추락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떡하냐 이거.
일단 우린 노답임.
반대편을 좀만 더 탐색해볼까 일단.
안녕하세요.
죽었구나. 그럴 것 같긴 했어.
죽어버렸네.
떨어진 소리가 뭔가 있지 않나 했어.
그, 할아버지 만났어?
아하. 내 위에 올라가 지니겠지?
우리
할 수 있겠어? 안 되나?
이거 왼쪽으로 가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씨, 아휴. 왼쪽으로 가면 가능할 것 같아. 왼쪽으로, 저쪽으로. 그냥 안 되나 여기서?
쉣. 났다. 됐네. 당했네.
네.
아, 침대가 너무나도 행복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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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안 맞아, 씨발.
그는 그렇게 사망하고 마는데. 네.